사무실과 업소용 제빙기 TOP3를 성능 중심으로 비교 분석합니다. 소형과 대용량 제빙기의 특징을 알아봅니다. 호시자키 제빙기의 성능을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5위입니다. 사무실에 딱 클린박스 분리구조 미니 제빙기로 깨끗한 얼음을 즐기세요. UV살균 기능의 아이스블랙 디자인까지 시원함을 더하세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호시자키 제빙기 ICE-50K R 모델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하루 50kg 제빙 가능한 업소용 제빙기를 64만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카페, 식당, 당구장, PC방에 딱 50kg 대용량 에어렉스 제빙기로 시원한 얼음을 넉넉하게 호시자키 제빙기 뺨치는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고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제빙 능력을 갖춘 아이스킹 제빙기를 만나보세요. 60kg 대용량으로 가정과 업소에서 모두 활용 가능하며 56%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시원한 얼음, 이제 간편하게 즐기세요. 1위입니다. 스테인레스 304 제빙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2.8L 용량의 자동 세척 기능과 저소음 설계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54% 할인된 가격으로.